지역에서 생산한 농수산물을 지역에서 직접 판매하는 로컬푸드 직매장이 안산에 문을 열었습니다. 직매장은 중간 유통 과정이 없어서 농가는 소득을 높일 수 있고 소비자는 신선한 식재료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제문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농민들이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판매대 위에 진열하고 있습니다. 생산 단가와 시장 가격을 비교해보고 합리적인 가격을 직접 결정합니다. 중간 유통 과정 없이 판매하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농민 입장에서는 괜찮은 마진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일하는 건 더 힘들어. 더 힘든데 이제 소득 면에서 뭐 한 20~30% 좀 올라갔다고 봐야겠지요.
20일 기준 대파 500g 한 단에 2,500원, 오이는 10개에 3,000원, 열무 1kg은 1,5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장을 보러 온 소비자들의 만족도는 높습니다.
물건이 신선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예. 가격도 저렴하고. 예. 이게 이제 그 집 근처에 있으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은 했어요. 운동 삼아서 왔어요. <laughs>
안산 로컬푸드 직매장은 채소의 경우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합니다. 고구마와 감자는 이틀, 말린 농산물은 14일이 지나면 판매하지 않습니다. 팔지 못한 농산물은 생산자가 직접 회수해가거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푸드뱅크에 기부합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신선한 거를 가져가는 것이고요. 생산자들은 신선한 걸 갖다 팔다 못 팔면은 전부 다 회수를 해야 되고.
또한 로컬푸드 직매장에서는 지역에서 생산하는 농수산물 400여 가지 품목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안전하고 신선한 농산물을 공급하기 위해서 생산자의 얼굴과 실명, 연락처를 소비자에게 공개합니다. 대부도 김과 막걸리, 된장과 고추장 같은 지역의 가공식품과 화훼농가에서 내놓은 화초류는 물론 결연을 맺은 다른 지역의 육류와 해산물도 판매합니다. 지난 12일부터 임시 운영을 시작한 안산시 로컬푸드 직매장은 5월 중에 정식 개장합니다.
저희들이 지금 매대라든가 농가관리, 교육, 품질 이런 걸 종합적으로 판단을 해서요. 지금 시뮬레이션을 지금 돌리고 있거든요. 요게 시스템상 문제가 없다면은 5월 중으로 정식 개장할 계획에 있습니다.
안산 와스타디움 1층에 위치한 로컬푸드 직매장은 노동절과 명절을 제외하고 매일 오전 10시부터 저녁 8시까지 문을 엽니다. Btv뉴스 이재문입니다.